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1일 때 다른 한 근을 b라고 할 때, 이때 a 플러스 b의 값을 물었는데, 자, 일단 한 근이 x라는 거를 알죠. 그래서 이걸 한번 대입해 봅시다. 그러면 a 플러스 1 더하기 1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2가 0이 되고, a에 대한 식으로 바꾸면 식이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어서 a의 값은 0 또는 마이너스 1이 된다. 그죠? 자, 근데 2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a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면 a 플러스 1은 0이 돼버리니까 2차 방정식이 아니라 1차 방정식이 돼버리죠. 그러니까 얘는 안 되고 a가 0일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럼 a의 값을 알았으니까 x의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. 그러면 a 대신에 0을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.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어서 x의 값은 마이너스 2 또는 1이 되죠. 자, 근데 한 근이 1, 그러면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2가 되죠. 그래서 a 플러스 b는 1 마이너스 a가 얼마였어요? A 0, 0, 그리고 b는 마이너스 2죠. 그래서 합은 마이너스 2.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